먼저 여자가 싫어하는 남자가 이거를 갖고 솔루션을 좀 제공을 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차희연 교수의 심리TV 차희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40대 남자의 외모 솔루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성들의 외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동안이 될 수 있게끔 좀 많은 여러 가지 것들을 얘기했어요. 근데 제가 뷰티 유튜버가 아니다 보니까 아주 전문적인 것까지는 아니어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 수 있고 준비할 수 있는 것들을 잘 모르는 그런 것들을 좀 알려드렸는데, 이번 영상에서도 전문적인 뷰티 유튜버 같이 그렇게 해드리진 못하지만 적어도 우리가 어떻게 준비를 하고 관리를 해야 될지의 남자분들에 대한 솔루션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먼저 여자가 싫어하는 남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순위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 냄새나는 남자, 지저분한 남자예요. 그리고 7위가 하이톤의 목소리가 870표, 6위가 털 많은 남자가 988표, 5위가 키 작은 남자 1555표, 4위가 배 나온 남자 2563표, 3위가 피부가 좋지 않은 남자 2797표, 2위가 못생긴 남자 2885표, 1위가 대머리 탈모 6549표입니다. 이거를 갖고 사실 제가 좀 솔루션을 좀 제공을 해드릴게요. 기타 냄새나는 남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릴게요. 사실 이 부분은요, 100% 자기관리 측면이에요. 왜 그러냐면 나이가 30 중반이 되고 40이 넘어가면 특히 냄새나고 지저분한 남자들 같은 경우는 집에서 나갈 일 없고, 그리고 집으로 사람을 초대할 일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게으르게 습관이 형성이 되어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나갈 일이 없고 사람들이 초대돼서 우리 집으로 올 일이 없기 때문에 담배 냄새와 함께 안 씻은 냄새, 막 이런 여러 가지 냄새들이 몸에 아예 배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독거노이 냄새라고 <laughs> 장난처럼 이야기를 하는데요. 호랑이 냄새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담배 피우시는 분들의 이 몸에서 나는 냄새가요, 정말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자기만 모르고 다른 사람들은 다 아는 거죠. 사실 담배는 끊기가 어려우니까 어쩔 수가 없는데, 대신 나이를 먹을수록 잘 씻어야 돼요. 자주 씻어야 돼요. 나이를 먹을수록 잘 씻어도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나거든요. 한 번 데이트를 하러 나간다고 한 번 잘 씻는다고 해결되지 않아요. 그래서 매일 잘 씻어야 되고 이래야 되는데, 이거의 근본적인 솔루션은 뭐냐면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취미생활을 가져라. 왜냐하면 사람을 만나지 않기 때문에 자꾸 집에서만 있고 집에만 있고 사람을 만나지 않으니까 굳이 꾸며야 될 이유, 씻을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요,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취미생활을 가져라.
그래서 매일 씻고 매일 사람들을 만나러 나가고 그리고 거기에서 내 활력을 자꾸 찾다 보면 그것들이 다시 나의 생활 습관의 개선으로 돌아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이 좀 만날 수 있으면 좋겠고 취미생활 하되 혼자 하는 취미생활 아니에요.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취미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7위는요. 하이톤의 목소리가 870표를 얻었습니다. 사실 남자들의 정말 매력 포인트 중에 되게 중요한 게 저음의 목소리예요. 근데 어떤 분들은 굉장히 고음의 목소리를 갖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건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느냐면 보이스 트레이닝을 할 수 있는 그런 아카데미들이 있어요. 근데 아카데미를 다니시기가 굉장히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누워서 배에다가 굉장히 무거운 사전 아니면 공, 볼링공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얹어놓고 말하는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말하는 연습을 할 때 볼펜을 이렇게 끼워놓고 말을 하잖아요. 그럼 발음이 굉장히 정확해집니다. 배에다가 큰 공이나 굉장히 무거운 걸 얹어놓고 말을 하는 습관을 들이다 보면 목소리가 목에서 나오는 소리가 아니라 이 복식에서 나오는 소리가 나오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러면 드디어 자기의 목소리를 찾을 수가 있어요. 대부분은 자기의 진짜 배에서 나오는 목소리를 찾지 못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복식 호흡과 복식으로 목소리를 내다 보면 목소리가 톤이 낮아지면서 본연의 목소리를 찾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6위는 털 많은 남자, 바로 988표를 얻었는데요. 털이 많은 것 자체는 타고난 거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요즘 왁싱이나 제모 굉장히 많아요. 털이 많은 남자를 좋아하는 여성이 있기는 해요. 왜냐하면 털은 테스토스테론이 많아서 생기고, 그리고 털이 많은 사람일수록 굉장히 남성스럽거나 와일드하고, 그리고 경쟁 중심적이고, 그리고 굉장히 권력 중심적인 굉장히 남성스러우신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런 성격의 문제가 아니라 털이 많으면 사실 싫어하는 여성이 많다면 제모를 추천드립니다. 그 주기별로 5번만 받으면요, 털이 좀 덜 나요. 그래서 예전에는 굉장히 비쌌었는데 지금 많이 저렴해졌으니까 제모를 추천을 드리고, 물론 제모하다 보면 굉장히 아파요. 근데 이 피부 자체가 여성에 비해서 남성이 좀 더 두꺼워요. 그래서 같은 제모를 하더라도 아마 견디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모 추천드리고요. 제모하기 전에 왁싱 한번 해보고 싶다면 왁싱도 추천드려요. 그래서 한번 해보시고 괜찮으시면 제모를 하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5위가 키 작은 남자 1555표를 받았죠. 사실 키 작은 건 선천적인 거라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키가 작으신 분들은 굉장히 억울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 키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절대 살이 찌면 안 돼요. 제일 별로라고 여자들이 생각을 하는 건 키도 작은데 뚱뚱하기까지 한 남자예요. 그래서 키가 작다면 슬림하게 몸을 유지하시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요런 정도에 계신 분들은 절대 이 살을 찌우지 마시고 관리를 하셨으면 좋겠다고 저는 항상 얘기합니다. 키만 작고 몸이 슬림하고 댄디한 느낌이거나 지적인 느낌이라면 키는 충분히 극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자는 물론 키를 보지만 대화를 하다 보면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지적인 느낌, 다정한 느낌, 그리고 다른 여러 가지 태도적인 느낌을 통해서 키 정도는 극복할 수가 있거든요. 저도 170이 되지 않으시는 남성분들을 몇 번 만나본 적이 있어요. 근데 그분들을 만났었던 이유는 굉장히 자신감이 넘치거나 굉장히 유머가 있거나 굉장히 좀 똑똑해 보이는 지적인 모습이 있거나 이런 다른 매력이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만날 수 있었고, 가장 중요한 건 키 작은 남자를 싫어하는 이유가 뭐냐, 여자들이 싫어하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이 사람들이 열등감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키가 작은데 열등감까지 있잖아요. 그럼 정말 못나 보여요. 정말 이 열등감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거를 다른 방식으로 극복을 하고 매력으로 승화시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몸매 관리 혹은 패션으로 혹은 지식이나 다른 관점으로 승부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키가 작은 것을 싫어하긴 하지만 그래도 아주 싫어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는 충분히 극복이 가능한 영역입니다. 자, 4위가 배 나온 남자가 2563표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여자한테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다.